예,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리코어 대표를 맡고 있는 최병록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저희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박봉진 공동대표님이고요. 저희 리코어는 지금 현재 리웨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고요. 리웨어는 물류창고 관련된 통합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류창고라고 하는 자산은 예, 기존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 혹은 전체 부동산 시장에서도 약간 외면받던 자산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자산에 대한 기본적인 데이터를 제공하는 기업은 국내에서 저희 지금 리코어가 거의 유일무이하다고 볼 수 있고요. 가장 저희가 이 연말에 개발해서 그 배포하게 될 더블유엠에스 관리 시스템에도 예, 많은 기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서비스 중인 리웨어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바탕으로 기업들이 창고를 빌리고 이용하는 전 과정을 혁신하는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스타트업을 하면서 이 물류산업이라는 거를 처음 발을 디디게 됐고, 이제 안에 와가지고 실제로 이 돌아가는 시장을 보게 되면서 전에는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상품들이 쭉 유통되는 과정부터 어떤 파, 판, 채널로 판매가 되고 어떻게 상품들이 그 사이에 관리가 되는지 이런 과정들을 지금 몸소 관찰하고 체험하면서 어, 되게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 되게 숨은 시장이 있구나. 지금 아직까지 디지털화되지 못하고 아날로그에 숨어있는 어마어마한 시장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돼서 그런 점이 가장 저희한테는 그 이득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의 비전은 우리나라 백만 제조 도소매사들이 모두 이용하는 창고관리 사스 플랫폼입니다. 이커머스 시장이 계속 성장하면서 앞으로 물류 창고의 중요성은 점점 더 높아져 갈 텐데요. 저희는 앞으로 이 모든 기업들이 저희 리웨어를 통해서 그 창고의 운영을 효율화하는 날이 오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코어였습니다.